안녕하세요. 야, 이거는 아무도 성공 못할 것 같은데. 이 미션이 이 정도의 난이도라면?
야, 또 상징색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선생님, 들어가세요. 어려운데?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지?
아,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저희 멤버들 몰래 성공하면 되는 거죠? 저만 알면 되는 거죠? 아저씨, 각 멤버와 <laughs> 아, 알죠, 알죠. 아유, 뽀뽀하기. 아, 이렇게.
뽀뽀 지금 해줄까?
안녕하세요. 저는 마피아입니다.
아, 깜짝이야.
자,
탐정의 덕목 챕터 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보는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할까요, 그럼?
예, 일단 평상시
네, 그렇죠.
네.
심박수를 예.
두준 씨의 평정심을 위해서 가만히. 어? 어?
어, 올라오고 있어요?
미러링, 어, 미러링.
기광 씨, 이건 터치가 아니에요. <laughs>
칠십삼 지금 평균.
야, 눈 큰 거 봐라.
야,
와, 진짜 눈에 빠져들 것 같아요.
이야.
강철인이다. 진짜 강철인. <laughs> 어, 좋다. 느낌 좋다. 고구마라고 생각해. 여, 겨, 겨울철 고구마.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팔십사? 야, 너 내가 봤을 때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심장에?
목젖 봐라, 저거. 야, 옷에 달린 단추 봐, 저거. 오.
오, 자, 이제 오르기 시작하죠. 손등 퍼포먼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칭찬을 조금 더 해줘요. 아, 동훈이가 칭찬 너무 야박하네.
야, 야.
와!
아, 그래. 저, 저 숨결이.
자, 향수 뿌렸는데?
어, 향수 안 뿌렸는데?
야.
그럼 그냥 형 살결 냄새인가 보다.
어, 왜 이렇게 손이 따뜻해요?
수증기가, 수증기, 오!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왜, 왜?
손 따뜻한 걸 좋아하나 봐.
야, 따뜻한 걸 좋아하나 보다.
어.
희주 진짜 멋있다.
멋있다.
어, 왜 떨어지지?
어, 떨어지는데? 아, 십구? 아, 백십이었구나.
아.
아, 기광이는 육십 대까지 가는데요?
대학병원에서 쟀을 때도 오십 편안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칠십육. 이야, 저 턱선 좀 봐. 어? 쉽게 얻을 수 있는 턱선이 아니란 말이지. 우리 프레데터.
오십사, 오십사. 죽는 거 아니야? 안 돼!
아, 키스해야겠다.
야, 얘는 넘질 않아.
기광아, 이거 콧바람이야.
어, 코가 왜, 아, 코가 왜 이렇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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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정동남이었거든.
아, 코가 왜 이렇게 따뜻해?
와, 오.
오밖에 차이 안 나. 그래요? 저거는 팔십이야.
부정맥이 있어서 갑자기 빨리 뛸 때 있어요.
이건 금정맥.
어, 어.
이거, 이거 되게 비싼 맥.
묻었다.
아, 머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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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야, 야, 그거 하나에 오만 원이야.
누구나 양쪽에서 해줘.
오늘 우리
어, 깜짝이야.
저 듬직한 덩치.
듬직한 대흉근 좀 봐라.
동훈아, 점점 오른다, 점점 올라.
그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진짜요? 어.
이거 왜, 왜 오르지? 어려운 하트. 어. 이, 이 어떻게 하는 거였죠? 제, 이, 이거예요?
이거.
이거예요?
아, 아. 야, 선생님을 매수해! 이런. 아니, 선생님 갑자기 스프레이를 뿌리다가. 탐정의 덕목 챕터 쓰리, 어떤 것도 발설하지 않는 묵직함을 알아보는 미션! 자, 그럼 저부터 시작해볼게요.
네.
네. 두준 씨를 가운데 말고 저기 정수리가 위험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근데 이거 진짜 못 참아. 나 진짜 못 참아, 옆구리에서.
아! 안 돼! 안 돼! 어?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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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얘 무적이야.
어, 뭐야?
야, 얘 무적이야.
야, 뭐야?
아, 얘 근육으로 커버하네.
아, 이거, 어, 뭐야?
아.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아.
어이.
나 왜 안 간지럽지?
에이.
현재 순위 일 순위부터 네, 고르세요.
아유, 전 일 번입니다.
아, 그럼 저는 이 번 가요.
어, 그럼 이번 삼 번 갈게요.
저 사 번 가겠습니다.
동훈 씨, 혹시 거기부터 하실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저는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습니다.
애매한데.
오, 뭐 구매한 적은 없어요.
전 집에 있어요.
<laughs> 어, 그래요? 묘해요, 그죠?
묘하죠.
묘하죠.
선택지가 서른 개가 넘는데 저는 그 중에 뭐 이렇게 굳이 하나를 뽑진 않습니다.
나누면 너무 좋아해요.
예?
네? 어? 라이어님 빨리 또 한번 더 해보세요.
전 두준 씨랑 나눈 적이 있어요.
오.
자, 라이어를 이제 정해볼까요?
하나, 둘, 셋!
저요?
예.
네.
맞아요. <laughs> 알 것 같아요. 서른 개가 넘는데 그중에 막 고르진 않고. 어? 근데 제가 이걸 두준 씨랑 나눈 적이 없어요.
정답은!
아이스크림!
아우!
쌈싸바 아니요? 자, 이제 그쪽부터 고르시죠.
어휴, 어휴. 여기 가겠습니다.
아, 똑같이? 야.
난 <laughs> 끝까지.
저는 온 맘 다해 감사와 응원을 합니다.
어제 좋았죠. 네.
제 역할도 꽤 중요하죠.
참 둥글어요.
예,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저는 조금씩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작년 아르헨티나.
어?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모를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래도 모를 것 같은데.
자, 일단 라이어를 뽑아볼까요? 둘, 셋.
저 아닌데요?
아니야? 야, 누구야? 바로 접니다.
어, 대박인데?
뭔지도 알 것 같아요. 축구!
아!
선수!
아!
공! 축구공!
어, 하나만 선택하셔야 돼요.
저부터 한번 뽑아도 돼요?
예, 예.
네.
이 진짜 이건 아니겠지.
난 끝까지.
마지막 문제로 아주 적당한 난이도의 문제다.
참 좋습니다.
반짝이죠.
아, 어딜 가나 맞네요.
여기도 있겠죠?
참 예뻐요.
이거 라이어가 알았다.
알았다. 어, 알았다, 이거.
<laughs> 라이어를 골라볼까요?
네.
둘, 셋. 어? 왜 그렇게 생각하셨죠?
너무 두리뭉실했어요.
저는 라이어가 아니었습니다.
또 너예요?
아니요? 라이어?
어?
이게 제작진의 마음을 읽어야 됩니다.
야.
아, 이때쯤 나올 거라 생각을 했구나.
마지막 문제라고 해, 하셨기 때문에 라이트.
그치.
어? 뭐?
어.
점수 공개했습니다.
어, 개인 미션까지.
개인 미션 끝났네.
네.
아, 그래요?
아.
동훈 씨 먼저. 미션이 모든 멤버들과 전부 다른 옷으로 사진 찍기.
혹시 이 사진으로 될까요?
멤버에게 멋있다는 소리 듣기. 우리 동훈 씨가 아, 피주를 멋있다고.
진짜 멋있다.
<laughs>
네, 저는 멤버들 머리카락 뽑기.
없는데요?
어?
어? 아, 근데 기광 씨 걸 못 뽑았어요. 양심 고백하겠습니다.
와, 저는 오늘, 오늘 안에 찍으면 되는 건 줄 알고. 아.
이야, 제가 일 등이네요.
아, 그럼 캐릭터 선정권을 우리 요섭 씨가.
저는 평소부터 너무 해보고 싶었던 캐릭터가 있어요.
어떤 거, 어떤 거요? 어떤 거죠?
바로 코난입니다.
아, 그 탐정계의 고트 요섭이 아니면 사실 소화를 못할 것 같긴 해.
아, 잘 어울리겠다. 만능 팔 가제트로
어? 어.
오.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중에 또
만능 손.
아, 전 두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로.
예.
우리 기광 씨가
주디는 기광 씨가. 아, 잘 어울린다. 기광이 또
야.
잘 어울린다, 진짜.
약간 토끼상이잖아요.
예, 예.
광주디, 광.
광주리.
광주디.